칼날 같은 예리한 예지력으로 당신들의 답답한 가슴을 풀어내주는 무당 오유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당신이 길을 가고 있는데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다가와서 대뜸 당신 남편 딴 년하고 살림 차렸어. 이 말을 들었다면 어땠을까요? 기가 막히고 황당했겠지요. 이 기가 막히고 황당한 이야기를 오늘 하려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는 손길에 만복이 깃들길 무당 오유경이 빌어드리겠습니다. 자, 길을 가고 있는 두 여자 중에 한 여자를 붙들고 무당 오유경이 다짜고짜 이렇게 말합니다. 네 남편 딴 년하고 살림 차렸어. 이 말 한마디를 남기고 무당 오유경은 사라집니다. 그 후 무당 오유경은 우림시장 안에 법당을 차리게 됩니다. 그 골목에 보면 수정탕이라는 목욕탕이 있고 그 1층에 수정 미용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1층에 내려와서 머리하고 그 다음에 전안에 가서 이제 손님을 보고 오후 4시면 저는 이제 딱 마감을 하고 다니지요.
기도를
그 미용실을 자주 가게 되지요. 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일괄적입니다. 야, 네 남편 딴 년하고 살림 차렸어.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럴 적마다 주인공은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애들 아빠 그런 사람 아니야. 애 셋들하고 열심히 살려고 지금도 지방에 가서 도시가스 설비공사해. 아휴, 그란애도 지금 있잖아. 거래처서는 돈이 안 나오고 인부들은 돈을 달라고 그래서 오죽하면야 여기서 쌀도 가져가고 김치도 가져가고 가진 양념 다 보내주고 있어. 얼마 전에는 300만 원만 해달라고 전화가 왔는데, 아휴, 그란에도 나 있잖아. 옆에 철물점 형님한테 300만 원 꿔달라고 지금 부탁해 놓은 거야. 그 말을 듣자마자 무당 오유경은 화를 냅니다. 너 그 돈만 해줬다간 그 돈이 어느 손에 들어갈 줄 알고 그 돈을 해달라고 그래?
정말 내 말 한 번만 신중하게 들어봐. 이건 내 말이 아니라 우리 할아버지 말이야. 네 남편 딴 년하고 살림 차렸다니까? 내가 찾아준다니까 왜 내 말을 안 들어? 이따 나 오후 4시에 끝나고 내가 여기 올 테니까 너도 그 이후로 문 닫을 생각해. 오후 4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택시 한 대를 대절을 해가지고 미장원 앞에 나타납니다. 야, 타! 택시 기사 아저씨가 어디로 가실 건데요? 아저씨 오늘 어디 갈지 몰라. 그냥 이 오른손이 가자는 대로 가주세요. 참 황당무계했겠지요. 도착한 곳은 신정 3동 파출소 앞에 도착하였습니다. 그 택시 보고 저는 이렇게 말하고 내립니다. 기다리세요. 너는 차에 있고. 그 말 한마디 남기고 어느 지하 술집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막 문을 열었더라고요, 술집이. 저는 거기 가서 여기 맥주 3병하고 안주 하나 주세요. 아니 혼자세요? 네. 혹시 술 들 줄 아세요? 그러면 술 드시고 싶은 술 가지고 앞에 와서 저랑 같이 술 마셔요. 주인 여자와 저랑은 주저리 주저리 얘기합니다. 애들이 몇 시예요? 아우, 3시예요. 아, 그러세요? 어머, 그 팔찌 예쁘네 했더니 이거 우리 신우가 해줬어요. 이렇게 주절주절 하면서 저는 맥주 2병을 비우고 그녀는 양주를 먹고 계산을 마치고 택시 있는 곳으로 갑니다. 얼마나 택시 안에서 승질이 났겠어요. 아니 우리 남편 바람난 거 찾아주고 살림 차린데 찾아준다는 사람이 도대체 술이나 먹고 앉아있어? 그렇게 술이 먹고 싶었으면 동네에서 사달라고 그러지.
마치자마자 어느
왜 지나가니까 저 차 우리 애들 아빠 차인데 따라가봐. 많이 가지도 않았습니다. 그 파출소 맞은편 두 번째 블럭 거기다 그 차를 세우는 거 아닙니까? 이 주인공 내리라 하자 제가 막습니다. 야, 좀 있다가 한 10분 있다가 제가 내려 그 남자한테 차에 있는 전화번호로 합니다. 여보세요. 제 차가 나가야 되니까 차 좀 빼주세요. 그러자 그 남자는 파자마 차림으로 나와서 차를 뺍니다.
파자마 차림의 남편을 보자 눈이 뒤집힙니다. 이 여자는. 제가 말립니다. 더 기가 막힌 거는 아까 저랑 같이 술을 마셨던 그녀가 옵니다. 들어가는 뒤를 우리가 따라서 현관문을 제가 팍 열었습니다. 얼마 전에 가져갔다는 보따리 보따리가 현관에 그대로 놓여 있는 거 아닙니까? 세상에. 저도 기가 막혔겠지만 그걸 싸주고 보냈던 오늘의 주인공은 어땠을까요? 정말 사지가 벌벌 떨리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겠지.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다가가서 네 남편 딴 년하고 살림 차렸어. 또 알지도 못하는 동네에 와서 그 집을 찾아내는 이 오른손의 위력도 무서웠고, 그 문을 열자, 현관문을 열자 그 남녀가 살고 있는 것도 기가 막혔지요. 그 뒤로 무당 오유경은 유명해집니다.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세상에 찾아냈대. 아이고 이 집 저 집 난리가 납니다. 네 남편 딴 년하고 살림 차렸어. 이 말이 현실로 다가왔을 때 얼마나 놀라고 얼마나 속상하고, 반면에 할아버지의 영검하신 말씀과 또 알지도 못하는 곳을 찾아가서 그 현장을 찾아냈다는 그 자체 하나로도 저의 신령님의 놀라운 이력을 저는 경험하였습니다. 이 경험 말고도 수많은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네가 죽으라고 빈 사람이 지금 죽었다. 좋으냐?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